올해 4월 국내 개봉한 쿵푸팬더 4를 보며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작비가 부족했나? 등장은 하지만 목소리는 내지 않는 전작의 캐릭터들, 현저히 줄어든 2D 애니메이션 연출, 기획은 했지만 제작이 되지 않은 것처럼 중간중간 툭툭 끊어지는 장면 등 역량이 부족해서 영화를 못 만들었다가 아닌 잘 만들고 싶었는데 돈이 부족했다는 느낌이 영화를 보는 내내 들었고 그 예상은 사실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밝혀진 쿵푸팬더 4의 제작비는 8,500만 달러, 전작이었던 3편의 1억 4,500만 달러와 비교했을 때 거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 돈으로 만들어진 영화였죠. 그리고 이는 최근 드림웍스 스튜디오의 제작 시스템 기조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극장용 애니메이션 한 편당 못해도 1억 달러 이상의 제작비는 보장되었던 과거와 달리 2020년 이후 만들어진 드림웍스의 모든 작품은 1억 달러 미만의 비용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는 스튜디오 최고 운영 책임자인 랜디 레이크가 주도하고 있는 비용 절감 조치의 일환이며 자사 대표 프랜차이즈의 정식 후속작인 쿵푸팬더 4편 또한 예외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영화 스튜디오가 영화에 돈을 아끼는 게 말이 되냐? 라는 분노가 차오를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에 매출 데이터, 그리고 경쟁사 디즈니를 비롯한 현 영화 시장의 현실을 더하면 이 숫자들이 조금은 다르게 읽히게 됩니다. 2023년 영화계는 블록버스터의 무덤이나 다름없었습니다. 2억 달러 이상의 제작비를 쓴 거의 모든 영화가 본전 아니면 손해를 봤던 것에 반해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을 쓴 작품들이 흥행 상위권에 자리 잡으며 영화계 전체 매출을 주도했죠. 고비용 고수익이라는 블록버스터 성공 공식에 점차 물음표가 찍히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드림웍스 스튜디오가 최근 보여오고 있는 행보는 꽤 의미 있는 방향성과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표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드림웍스와 디즈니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극장용 장편 영화의 제작비 및 매출인데요. 두 가지 차이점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죠. 드림웍스가 상대적으로 적은 돈을 쓰고 있다는 점, 그리고 더 많은 극장용 영화를 만들고 있다는 점이요. 결과적으로 드림웍스 스튜디오는 디즈니와 큰 차이 없는 비용을 들여서 경쟁사 대비 2배 이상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몇몇 영화들이 제작비도 건지지 못한 적자를 기록했음에도 흥행이 보장된 속편, 완성도 높은 외전, 그리고 신선한 매력의 신작들이 매출을 견인하며 코로나 팬데믹과 OTT 시장의 확장이라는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제작비 대비 평균 2배 이상의 수익을 내며 매출 방어에 성공할 수 있었죠. 올해 극장 개봉한 쿵푸팬더 4편이 제작비 대비 6배 수익이라는 대성공을 거둔 만큼 드림웍스의 성장세는 당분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 확실시되어 보입니다. 적은 비용의 영화를 많이 제작하는 이러한 시스템은 그만큼 새로운 시도에 대한 저항감을 낮추는 효과도 함께 내고 있습니다. 제작비가 커질수록 실패의 리스크를 지지 않으려 할 테고, 그러면 결국 대중적으로 안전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죠. 피터팬의 오마주로서 하늘에서 떨어진 별의 아이로 기획되었으나 대중성을 위해 평범하고 귀여운 별 캐릭터로 바뀌어버린 디즈니 신작 위시의 사례처럼요. 그에 반해 디즈니 절반 수준의 제작비인 드림웍스의 경우 새로운 시도와 도전에 대한 저항감 또한 상대적으로 덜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 2018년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개봉 이후 카툰식 연출과 낮은 프레임의 액션씬이 특징인 스파이더버스풍 애니메이션이 대세로 떠오른 이후 이 같은 스타일을 적극 채용한 배드가이즈, 장화 신은 고양이 2 등의 드림웍스 작품들이 평단과 대중의 호평을 동시에 이끌어내기도 했죠. 만약 그들도 디즈니급 제작비를 들이면서 무조건적인 대중적 성공이 필요한 작품을 만들어야 했다면 이러한 시도들이 가능했을까요? 아니, 애초에 이런 작품들이 나올 수는 있었을까요? 드림웍스가 진행하고 있는 제작 효율화 공정이 역설적으로 더욱 다양한 아이디어와 시도가 꽃피울 수 있는 토양이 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드림웍스 스튜디오의 이런 행보가 장밋빛 미래만을 보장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별다른 홍보 마케팅 없이 개봉해서 단 18일 만에 VOD로 직행시킨 드림웍스의 23년도 신작 티네이지 크라켄 루비의 사례처럼 어떻게든 성공시켜야 한다는 압박이 상대적으로 덜하다는 것은 역으로 사업적 판단에 의한 빠른 포기로 이어지기도 하죠. 적은 제작비로 높은 퀄리티를 요구하는 모순 속에서 스태프들에게 그에 합당한 대가가 지급되느냐 또한 계속해서 예의주시할 문제일 테고요. 그러나 한때 디즈니의 대악마로까지 불리던 제작사가 스스로 스포트라이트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 기존 대형 스튜디오와는 다른 방향으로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은 개인적으로 주목할 만하다 생각합니다. 스케일이 큰 영화, 제작비를 많이 들인 영화보다 관객들이 더욱 원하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재미와 감동을 주는 영화일 테니까요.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